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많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누가복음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에서 누가복음 9장 51절에서 19장 28절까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가운데 그 예수님의 여정을 같이 함께 묵상하는 중이죠. 어제도 같이 함께 나눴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셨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제자를 세우는 일이었죠. 이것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보편적으로 사람이 어떤 직무를 맡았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그 사람의 직무에 대한 방향성과 직결됩니다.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취임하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국립현충원을 방문하는 거죠. 역사 속에서 지금까지 나라를 이끌어온, 지켜온 이 순국선열에 대한 존경과 감사, 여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목사는 목사가 되고 나서 가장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목사 안수식에서 가장 마지막 순서인데요. 안수자가 축도를 합니다. 이것이 목사의, 목회자의 정체성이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성도 앞에 서 있는 사람.
예수님은 뭘 하셨을까요? 마태복음 4장 18절, 누가복음 1장 17절에 의하면 세례를 받으시고 시험을 받으신 이후에 본격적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가장 먼저 하셨던 것, 그것은 제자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셨던 것, 그것은 제자를 부르시고 세우시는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 알게 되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여정 가운데 이제 곧 얼마 남지 않은 이 별세의 시간을 준비하시면서 더욱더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준비시키시고 복음으로 세우시는 것에 집중하는 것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9장 51절부터 19장 28절들의 내용들을 쭉 살펴보고 정리해보면요, 이 몇 가지 주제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이 제자들을 어떻게 세우시는지 우리가 같이 한번 말씀을 주목해 보도록 하시죠. 오늘 본문도 우리에게 그렇게 낯선 본문은 아닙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내용이 이어지고 있죠. 지난 주일 부활에 대한 말씀 같이 함께 들은 이후에 오늘 재림에 대한 말씀 묵상이기에 의미가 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은 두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5절부터 40절까지 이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종에 대하여 나타나고 있고요. 41절부터 48절까지는 이 성실하게 기다리는 종에 대한 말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단락부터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35절부터 40절까지 첫 번째 단락인데요. 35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이 허리에 띠를 띠라 라고 하는 말, 우리가 당시 의복을 좀 상상해 본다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아시는 바와 같이 당시의 의복은 지금처럼 이렇게 상의, 하의로 나눠진 옷이 아니라 하나로 되어진 옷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허리띠가 없이는 이렇게 느슨해지고 움직이기가 굉장히 불편해졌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허리에 띠를 띠다라고 하는 말, 그리고 허리에 띠를 매라라고 하는 말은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라라고 하는 요청으로 전해집니다. 이것을 우리 시대, 우리 말로 표현을 한다면 뭐 이런 말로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신발끈 단단히 매라, 가방 싸라, 뭐 이런 표현으로 말한다면 행동을 위해서 준비하는 단계로 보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별히 이 내용은 출애굽기 12장 11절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출애굽할 때 유월절을 보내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띠고 음식을 먹어라 라고 하는 말, 우리가 이 내용을 생각해 본다면 뭔가 준비되어 있는 상태, 긴장된 상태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동시에 35절 후반부에 나오는 말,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굳이 이 35절을 문법을 따져본다면요, 이 모습이 좀 더 생동감 있게 드러날 것 같은데, 방금 전에 이게 띠를 띠다라고 하는 말은 완료형이에요. 그러니까 이 띠를 다 띈 상태, 옷 매무새를 이렇게 다 준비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등불을 켜라 라고 하는 이 말은 현재 진행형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등불이 이렇게 타고 있는 모습을 지금 그리듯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등불을 꺼트리지 말고 켜둬라, 이 말은 마찬가지로 깨어있는 모습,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특별히 등불, 이 빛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11장에서도 같이 함께 살펴본 바 있는데, 어둠이 밀려들지 못하도록 이 빛을 계속해서 바라는 것. 그 빛은 다름 아닌 누가복음 1장 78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므로 이 믿음의 불꽃을, 믿음의 등불을 끄지 말고 계속해서 켜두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왜 이렇게 허리띠를 띠고 그리고 등불을 켜고 서 있어야 할까요? 그것은 37절 맨 앞에 나와 있는 절 읽어보면 알 텐데요. 주인이 와서, 이 주인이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주인은 아마도 잠시 자리를 비운 것 같아요. 36절에 보니까 혼인잔치에 참여한 주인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당시 혼인잔치는 3일 또는 길게는 일주일도 넘게 잔치를 벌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잔치에서 주인이 돌아올 때, 주인이 문을 두드릴 때 주인에게 문을 열어주는 복은, 주인에게 문을 열어주는 종은 37절 이야기하죠. 복이 있으리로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혼인잔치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38절도 이야기하죠. 앞부분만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나 이르러서도. 여기까지. 당시에 로마 사람들은 저녁 6시부터 그리고 다음날 아침 6시까지 시간을 3시간씩 4타임으로 구분했답니다. 그래서 밤을 1경, 2경, 3경, 4경으로 구분했는데, 그렇다면 여기 말하는 혹 2경에나 혹 3경에나 라고 하는 말은 이 밤 9시부터 새벽 3시까지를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조차도 모릅니다. 2경이 될지 3경이 될지 언제 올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8절 마지막, 그럼에도 그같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는 그 종들은 어떻다고요? 복이 있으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39절 마치 예고 없이 도둑처럼 오는 주님 다시 오실 텐데, 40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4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첫째 단락의 결론, 너희는 준비하고 있어라.
생각하지 않은 때 도둑이 오는 것처럼 이경이 될지 삼경이 될지 모르지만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는 예수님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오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마 당시 제자들은 이 말을 들었을 때 이게 무슨 말인가 싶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지러 가겠다라고 말씀하신 상태거든요. 그런데 그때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다라고 하는 것 이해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을 거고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말, 이 말은 더더욱 이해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그러나 하지만 나중에 이것이 복음서가 되어서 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읽혀질 때 이들은 알았을 겁니다. 아, 그때 예수님 이 말 하신 거였구나. 그럼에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41절 질문하죠. 41절부터 48절까지는 두 번째 단락인데 질문합니다. 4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이 베드로가 물어보는 거예요. 제자들을 대표해서. 주님, 지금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우리라고 한 건 누구죠? 어제 본문 22절에서 연결된다고 볼 수 있으니까 22절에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제자들 말하는 거예요. 주님, 지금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어제 보니까 무리들이 많이 이렇게 왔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갑자기 끼어들면서 이 재산 분할 이것 좀 이렇게 중지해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는 제자들 말고도 많은 무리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제자들에게 말하는 겁니까? 아니면 여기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죠. 재밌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에 대해서 대답을 하지 않으세요. 이것은 우리가 마지막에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걸 누구에게 말씀하시는 건지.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대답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주인을 기다리는 종들에 대한 자세에 대해서 연이어 말씀하십니다. 42절 함께 읽어보시죠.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이 당시 종들을 거느린 이 주인은 종종 여행을 하거나 집을 비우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때 그 종들 가운데 청지기라고 불리는 종이 해야 되는 일이 두 가지가 있었다라고 해요. 그것은 첫 번째, 주인의 가정을 돌보는 일. 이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주인의 식구뿐만 아니라 주인에게 속해 있는 이 종들을 돌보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주인의 사업을 맡아서 대신 경영을 해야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런데 42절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인이 없는 그때 그 집 종들을 맡아서 때에 따라 양식을 주는, 이 때에 따라 주는 양식은요, 이 종들에게 돌아가는 아마 월급이나 식량, 봉급 뭐 이런 것들을 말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지혜롭고 진실하게 나눠줄 종이 누구냐?
성실하게 나눠줄 종이 누구냐? 그렇게 맡은 일에 성실하게 일을 했던 그 종은 43절 또다시 반복합니다. 복이 있으리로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반면 이런 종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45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그런데 만일 그 청지기 종이 첫 번째 주인이 더디 오리라, 여지껏 안 왔는데 과연 오겠냐? 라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있는 마음. 그래서 두 번째 남녀 종들을 때리며, 이 때리다 라고 하는 말은요, 원문에서 킵테인이라고 하는 계속 때리다 라고 하는 형태를 갖거든요. 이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어떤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때를 따라 나눠주는 이 양식을 제대로 나눠주지 않는 횡포, 그러니까 횡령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먹고 마시고 취해 있다. 명확하지는 않지만 아마 그 횡령한 그 재물과 횡령한 것을 가지고 주인의 소유로 혼자 누리고 즐기고 그냥 흥청망청 있는 그런 상태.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라는 것 46절인데요. 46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 38절에서 8절에서 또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2경이 될지 3경이 될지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그때 반드시 돌아오는 그때 그 종의 주인이 46절 돌아와서 신실하지 아니한 자가 받는 벌에 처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신실하지 아니한 자가 받는 벌, 이게 뭘까? 이 벌은요 46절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중간에 엄히 때리고 라고 하는 벌이죠. 에이, 고작 때리는 게 전부인가? 아니요. 이 엄히 때리고 라고 하는 단어는요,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잔혹한 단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엄히 때리고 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 개역개정이 굉장히 심의를 준수한 거예요. 너무 예쁘게 썼어요. 좀 직설적으로 표현을 하자면요, 갈기갈기 쪼개버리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나라 표현으로 따지자면 능지처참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그 벌에 처하게 할 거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 둘째 단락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언제 올지 모르는 주인을 성실하게 기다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요, 다시 오실 주인을 기다리는 종의 자세에 대해서 살펴보게 됩니다. 첫 번째 단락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종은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그 주인을 깨어서 준비하며 기다려야 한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요, 진실하고 지혜 있는 청지기처럼 언제 올지 모르는 주인을 성실하게 우리가 맡은 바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에 대하여 성실하게 행하며 기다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리고 저도 지난 주일에 청년들과 함께 부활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눴거든요. 부활 그리고 재림에 대한 말씀을 연이어서 이렇게 묵상하고 나누면서 드는 생각은, 우리에게 사랑의 예수님 그리고 온유하신 예수님, 이런 예수님에 대한 성품에 대한 이야기는 참 많이 말하고 나누어지는데, 그에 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 믿음의 고백과 나눔들은 참 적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좀 완곡한 표현이고요. 오늘 본문을 좀 빌리자면 주인이 더디 오리라 라고 하는 이 모습이 사실 우리의 모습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 연말 연초가 되면 이 연일 베스트셀러에 올라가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 트렌드 코리아라고 하는 이 책 아마 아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와 비슷한 맥락으로서 해마다 한국 교회의 이슈들을 선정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간한 책이 있는데 한국교회 트렌드 2025 매년 나오는 책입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트렌드 2025 이 책에 보니까 요즘 시대 한국교회의 문제가 뭐냐, 트렌드가 뭐냐라고 이야기하는데 10가지 주제 중에 굉장히 눈에 띄는 한 가지 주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saltless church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맛 잃은 소금. 그러니까 교회의 세속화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2025년 주제 중에 한 가지, 교회가 세속화되어 간다. 그 현상들로 볼 수 있는 건 성도들이 줄고 있고, 그리고 교회에 대한 일반 사람들의 신뢰가 점점 떨어지고 있고, 교회 안에서 특별히 젊은 세대 가운데 이 복음보다 과학이나 자본주의 가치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더라 라고 하는 현상들을 보면서 교회가 세속화되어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사실 오늘 본문의 내용 이거 아닌가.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데 아직도 안 오시니까 이제는 그냥 안 오셔도 돼요. 그냥 살만합니다. 아니 지금 오시겠다라고 한다면 주님 좀 내일 오시고 다음 달쯤에 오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자세가 아닌가.
저희 집에는 손님이 자주 오는 편입니다. 그것도 좀 주기가 있습니다. 자주 오는 시기가 있고 덜 오는 시기가 있어요. 방학 때나 학생들 방학 때가 되면 일주일에 세 번, 네 번 이렇게 오기도 하는데, 개강하면 이렇게 2주에 한 번 올까 말까 이렇게 됩니다. 3월 초가 되어서 이제 개강하니까 저희 손님들도 방학에 들어가게 되셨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손님이 자주 오면요, 별로 청소할 게 없어요. 늘 깨끗합니다. 늘 준비돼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개강했어요, 다들. 근데 지난주에 독일에서 유학하는 한 형제가 한국에 잠깐 들어와서 저희 집에 왔거든요. 2주 만에 저희 집에 손님이 왔습니다. 그 형제가 12시 반에 오기로 했는데 제가 11시부터 내려가서 청소했어요. <laughs> 준비할 게 왜 이렇게 많은지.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고하고 왔으니 망정이지, 야, 갑자기 들어왔으면 얼마나 창피했을까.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제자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46절 신실하지 아니한 자가 아니라 42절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라. 41절에 베드로가 질문했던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은 오늘 내용 가운데 있죠. 진실한 제자 너희들이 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진실한 제자가 되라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간절한지 오늘 본문 37절, 38절, 43절에 복이 있으리라, 복이 있으리라, 복이 있으리라 세 번 연거푸 말씀하시면서 야, 너희가 제자답게 예수님을 잘 기다려야 한다, 성실하게 기다려야 한다 라고 복을 허락하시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복의 내용을 보면 사실상 더 놀랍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니까요, 37절 마지막에 보시겠습니까? 그 복 중에 하나는 뭐냐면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 복이 무슨 복인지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진실하고 지혜 있는 그 종들은 내가 돌아왔을 때 진실하게 지키는 그 종들이 있을 때 내가 종이 되어서 그들을 내 자리에 앉히고 내가 종이 되어서 그들을 섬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44절도 보여요. 44절도 나와 있습니다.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주인의 영광과 주인의 권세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일시 잠깐 아주 부분적으로 맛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좋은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진실하고 잘 기다리고 충성되이 기다렸던 그 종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충만하게 맛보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섬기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복을 허락하는지 아십니까? 자기의 전부를 다 주시면서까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건 뭐냐면 깨어 준비하라, 성실하게 그 날을 기다려라 라고 하는 것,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깨어 준비하라.
성실하고 진실하고 지혜 있게 청지기처럼 기다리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님 다시 오십니다. 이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선명해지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걸어가는 오늘 이 길이 주님 오실 그날을 진실하게 기다리며 깨어 기다리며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 땅 가운데 허락하신 소명에 성실하고 충성되이 행하며 그렇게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